찬물 담글까요? 십 분 동안 담가 놓겠습니다. 감자를 물에 건져서 물기를 빼놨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 여러분들 집에 갖고 계신 위생팩 있죠? 위생팩을 여기 넣어주세요. 그래서 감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감자를 넣어주시고 여기다 뭘 넣느냐, 자, 올리브오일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그리고 그리고 여기 입구를 꽉 잡아주시고, 충분히 오일이 묻었네요. 그죠? 오일이 묻었어요, 많이. 여기 했던 재료를 섞어 넣어주세요. 냉동실에 굴러다니는 빵가루 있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만 넣어주세요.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너무 세게 하시면 터져요. 터지니까 적당히 한번 힘으로 꼭 붙여주시고.